자, 동남아 여행 계획 중이라면 이 영상 꼭 봐. 필리핀, 베트남, 태국에서 지금 난리난 병들 최신 정보로 알려줄게. 필리핀, 젊은 층 에이치아이브이 AIDS 감염 비상. 필리핀은 지금 에이치아이브이 AIDS 감염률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무려 오천백일 건의 새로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사례가 보고됐고 백사십오 명이 사망했어. 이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야. 더 충격적인 건 십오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 젊은 층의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이 무려 오백 퍼센트나 폭증했다는 사실이야. 전체 신규 감염자의 약 팔십 퍼센트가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사이에서 발생하고 있어. 필리핀 보건부는 이 심각성 때문에 에이치아이브이를 국가 공중보건 비상사태로 선포하는 것을 고려 중이야. 베트남, 아시아에서 가장 빠른 청소년 비만 증가율. 베트남은 전통적으로 건강한 식문화를 가졌지만 지금은 아동과 청소년의 비만율 증가 속도가 아시아에서 가장 빨라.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과체중 아동이 십구 퍼센트로 십 년 전보다 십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늘었어. 특히 호치민시에서는 학생 십 명 중 사 명 이상, 삼십칠 퍼센트 이상이 과체중이거나 비만이고 초등학생의 비만 유병률은 무려 오십육 점 구 퍼센트에 달해. 이런 비만율 급증의 주범은 바로 가당음료? 이천이십삼 년 베트남인의 일 인당 가당음료 소비량은 연간 약 칠십 리터로 이천구 년보다 사 배나 늘었어. 이 때문에 베트남 정부는 설탕세 도입까지 추진하고 있어. 태국, 코로나십구 재유행과 만성질환의 그림자. 태국은 코로나십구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초 이틀 동안 유월 일일 이일에만 이만 팔천이백구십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고 유월 십일일 기준으로는 올해 누적 확진자가 사십삼만 구천오백이십칠 명, 사망자는 백삼십 명에 달해. 특히 새로운 변이인 엠비일, 일 점 팔일, 림보스, 이 확산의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어. 게다가 태국은 여전히 만성질환과의 싸움 중이야. 이천이십사 년 태국 사망 원인의 칠십육 퍼센트가 암, 심혈관 질환, 당뇨병 같은 비전염성 질환, 엔씨디스였고 약 사십만 명이 엔씨디스로 사망했어. 이십사 칠십오 퍼센트의 노인 인구가 만성 엔씨디에스를 앓고 있으며 약 천사백만 명이 고혈압, 육백오십만 명이 당뇨병을 앓고 있어. 태국 여행 오는 건 좋은데 마스크는 꼭 쓰고 다니자. 건강 잃으면 손해니까 명심하고. 그럼 good 여행.